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니, 눈이 와도 너무 많이 온다. 아씨.
야, 이러다가 이거 이글로까지 만드는 거 아니야?
영심이 안녕. 삼용이 오빠가 인사하네. 응? 삼용아 싫대. 영심이 싫대. 응? 영심이 싫대. 누나랑 놀자. 응. 고립됐어, 고립.
그래서 우리 저기 올라가지도 못해, 차.
응. 삼용아 큰일 났어. 우리 고립됐어. 목줄 좀 꽉 채우자 우리. 오늘 썰매 타러 간대. 아버지 썰매 타러 가신대. 목줄이 너무 헐겁잖아. 핑크보이 왜 신났어?
이게 빠질까?
그 옆으로 확 뒤집어갖고 무슨 막대기로 막 옆. 시원하지? 목 들어. 오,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laughs> 여기 일로 와서 여기 와서. 오, 너무 예쁜데?
자, 아빠 아직 살아있거든.
아빠 눈사람이 소주를 갖고 있네. <laughs>
추우니까 소주 한 잔 먹고 서 있어야지.
아이고 빠졌어. 가, 삼룡아 앞으로.
조심해, 삼용아. 돌아갈 거야? 무서워? 맨홀이 무서워. 맨홀 무서워. 돌아가. 가면 돼, 삼용아. 가면 돼. <laughs> 무서워. 또 빠질까봐 무서워. 핑크 무서워. 핑크 갇혔어. <laughs> 산타 할아버지. <laughs> 겁내지 마. 괜찮아. 삼용아, 너 지금 수영하는 거야? 삼용이 수영한다. 수영. <laughs> 나무가 우거졌어. 삼용이 수영한다. <laughs> 이상하지, 삼용아? 길을 잃은 삼용이. 집이다. 아, 누나 밥 맛있는 거 해왔어. 얼른 밥 먹자, 삼용아. 응, 어우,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다. 어여 먹어. 삼용이 어여 먹어. 삼용이 많이 먹어.
수돗물 나오는 줄 알았어. 눈 사이로 아싸 아싸 썰매를 타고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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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매 타러 고고. 이 꼬맹이들 어디 갔어?
영철이 집.
기도하자.
벗겨줄게. 영철이 집으로 가. 여기로. 아니, 아니, 아니. 여기로 가. 집으로. 옳지. 응. 완벽해.
춘향이도 두 개 입었지롱.
춘향이 또 두 개 입었어? 우와. 단추도 얼었어. 됐어.
이렇게 하고 우리 향이하고 엄마하고의 추억을 만드는 거야. 야, 향아 가보자.
출발! 오!
향아 또 누워버렸어.
아이고, 좋은 추억 만들었다.
향이 썰매 탔어.
좋은 추억 만들었어.
용이의 수염이 또 얼었어. 우리 오빠. 영심아, 영철이 오빠 집에 들어가서 좋아? 골골대네. 거기 있어, 영심이 그러면.